안녕하세요. 일러스트레이터 밀림입니다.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최근에 식집사가 되었는데요. 그러다 보니 화분에도 관심이 많아져서 화분을 구경하다가 문득 레진으로도 화분을 만들 수 있겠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수경재배용 화분들이랑 다육이나 작은 선인장을 키우기 좋을 화분을 이액형 레진과 미카 레진을 사용해서 만들어 볼게요. 그럼 만들기 시작할게요. 주황색으로 조색했던 화병은 생각보다 너무 노란색으로 나와서 빨간색 조색제를 한 방울 넣어서 이 안에서 섞어서 주황색으로 만들어줬어요. 그럼 이대로 8시간 이상 완전히 경화시킬게요. 이제 탈형해볼게요. 이 중간 부분이 진짜 안 빠지긴 하는데 그래도 3개 다 잘 나왔네요. 두 군데 보시면 이렇게 홈이 파여 있는데요. 거기에 이 중간 부분을 끼워서 붙여주기만 하면 완성이에요. 이쪽 면은 평평해서 바로 붙이기 좋은데 이쪽은 그렇지 않아서 이쪽 면만 평평하게 사포질 한 뒤에 붙여줄게요. 이렇게 화병 하나는 쉽게 완성이 됐어요. 그럼 이거는 잘 놔두고 다른 화병들은 미카 레진을 이용해서 만들어 줄게요.
이 두 개를 작업하는 동안 벌써 이 두 개는 거의 굳어가긴 하는데요. 이대로 30분에서 1시간 정도 완전히 경화시킬게요. 그럼 이제 이것들도 다 탈형해 볼게요. 이렇게 화분 두 개가 잘 나왔어요. 그런데 이거는 탈형을 하다가 좀 깨져가지고 좀 깨졌는데 UV 레진으로 붙이면 많이 티가 안 날 것 같아서 그냥 붙여서 사용하려고요. 그럼 화분이랑 화분 받침들도 다 사포질해서 다듬어 줄게요. 그리고 이제 화분 아래에다가는 물구멍을 뚫어줄게요.
그리고 이 화분은 이대로 쓰기 조금 아쉬워서 아크릴 마카로 위에 그림을 좀 그려볼게요. 이렇게 화분들이 완성됐으니까 식물도 심어줘야겠죠? 그럼 각 화분에 어울릴 만한 식물들을 골라서 좀 심어줄게요. 이렇게 레진으로 화분들을 만들어 봤어요. 이 소라 몰드는 정말 작은 다육이나 선인장의 찰떡이네요. 투명하게 만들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원형 화분은 깨진 부분이 있어서 아쉽긴 한데 심는 데는 무리가 없어서 다행이었어요. 수박 페페랑 잘 어울리죠?
그리고 테이블 야자를 심은 화병은 이렇게 꼭 진한 파랑색과 주황색 조합으로 만들어 보고 싶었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이렇게 직접 만든 화분에 식물을 심으니까 더 애정이 생기는 것 같기도 하네요. 저처럼 레진아트를 하면서 식집사이시기도 한 분들은 꼭 만들어 보세요. 너무 재미있어요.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다음에 또 예쁜 작품 만들러 올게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